11월 25일 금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6장 20절에서 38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제목, 하나님이 거하시는 병원. 저는 병원을 개원하고자 부푼 꿈을 안고 상가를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병원 위치가 지하철역에서도 멀고 같은 층에는 대형 노래방과 안마시술소, 위층에는 모텔과 룸사롱, 그리고 그 위층에는 나이트클럽이 있는 그야말로 세상의 중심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저는 불안한 마음에 매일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을 묵상했고 병원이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은혜로 병원 매출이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또한 같은 상가에 있던 윤락시설들도 모두 없어지고 지금은 예식장, 학원, 독서실, 체육시설 등이 들어와 밝고 활기찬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돈을 벌게 되자 그 돈이 내 땀으로 힘들게 번 내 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내는 것이 너무 아까워 현금 수입을 장부에서 누락해 탈세를 하였습니다. 교회에서는 성실한 집사로 경건의 모양을 보였지만 집과 병원에서는 내 마음대로 생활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분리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이런 이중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담당 세무서에서 병원이 탈세한다는 정황을 포착했다며 세무조사를 나왔고 그 결과 5년간 탈세한 추징금과 벌금, 그리고 각종 세금이 소급 적용되어 세금 폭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때 교회 지체들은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저를 위로해주고 말씀으로 이 사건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건이 나에게 꼭 있어야 하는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의 모든 삶에 함께 하시며 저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하셨습니다. 병원 위치도 좋지 않고 주변에 이미 유명 병원들이 있는 환경에서 병원을 이렇게 운영해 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을 짓는 마음으로 병원 로비에 큐티인과 신앙서적을 비치하고 TV에도 예배 영상이 나오도록 하였습니다. 또 그동안 소득이 내 것이라는 생각으로 십일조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라는 신앙 고백으로 십일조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가정과 교회, 병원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한결같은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죄만 짓는 죄공장인 저에게 찾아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월요일 아침마다 직원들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겠습니다. 두 번째, 부끄러운 과거인 탈세 사건을 주님을 전하는 구원의 약재료로 쓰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